하나, 구독.
안녕하세요. 축덕레덕 축건너 후나FC의 후나입니다. 봐바 K리그 2024 파이널 A그룹 36라운드 FC서울과 포항스틸러스 경기 직관하러 서울월드경기장, 정말 오랜만에 10월에 한 번도 없어서 11월 첫날 서울월드경기장에 왔습니다. 드디어 홈 경기고요. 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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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하고 홈 오니까 정말 집이 좋습니다. 서울이 4위, 포항이 5위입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누가 가지고 갈 건지에 대한 정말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서울이 오늘 경기 이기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좀 유리해지는 상황이고요. 포항이 만약에 이기면 서울이 또 쫓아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기동 감독님도 지난 홈 경기 때 시즌 초반이었죠. 서울이 4대2, 2대4로 졌던 그 경기가 좀 많이 아쉬웠기 때문에 오늘은 반대로 4대2로 서울이 이기던지 아니면 3대0 깔끔하게 한 골도 주지 않고 대승을 걸었으면 좋겠고, 2024 K리그 우승팀은 확정되었습니다. 어제 경기로 울산 HD가 3연패 3회 연속 우승을 확정지었고요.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누가 가져갈 것인지 이게 중요해진 파이널 A그룹입니다. 파이널 B그룹은 정말 누가 강등될지 박터지는 경기가 또 오늘 앞에 2시에 있고, 오늘 날씨가 많이 좋습니다. 직관하기 좋을 것 같고 살짝 낮에는 더운 정도인데 경기 시작하고 후반전쯤 되면 오히려 쌀쌀해지지 않을까 싶으면서 오늘은 서울의 날이 되길 바라면서 서울 월드 경기장으로 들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이 오늘 홈 서드 홈 유니폼을 입을지 아니면 또 블랙 서드 유니폼을 입을지, 홈 유니폼 못 본 지가 너무 오래됐는데 앞으로 남은 홈 경기 오늘까지 포함해서 두 경기 동안 어떤 유니폼 입을지도 좀 궁금해지긴 하네요. 고야 머플러 13,000원에서 바로 가져왔습니다. 오늘 할인 좀 하네요, 오랜만에.
저희가 준비한 컬러볼만 뽑아주세요.
하나, 좋아요.
지진 미리 대비하고 알아두자.
중앙지검입니다. 방차시 대포폰 사건에 연루됐습니다. 본 검사를 해야 하니까 가트브레이크 들어.
강성 선수의 또 빛나고 있습니다. 가족인데 인성 박수. 자, 갑니다. 같이 인성. 마지막으로 또 우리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박수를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레전드 우리 보현 선수의 마지막 말씀이 분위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시지만 또 여기서 또 인사를 드릴 것 같고요. 우리 다음번에 또 한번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감사해요. 하나, 둘, 셋. 이거지. <laughs> 자동. 아, 귀여워.
네, 유니폼 이렇게 거꾸로 입으면서
센스 예. 아, 센스 있네. 좋습니다. 자, 기분 좋은 날인데 축복도 받았고 여기도 어떻게 할까요?
오늘 스파이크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FC서울의 골문을 지키는 든든한 수비장 강현무 선수, 8월에 이어서 9월에도 전지원, 전서빈, 돈도와 및 9명의 친구들이 함께 한 번에 같이 차도록 하겠습니다. 총 9명의 친구들 함께 했습니다.
하나, 구독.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승리를 향해 쏴라!
전반 추가 시간 4분 주어졌습니다. 후반전 1대1로 종료됐습니다. 후반전에 우리 FC서울 승리를 위해서 뜨거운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승리를 부르는 K리그 FC 서울. 강현무!
감사합니다. 추가 시간 3분 주어졌습니다.
가자.
경기도 종료됐습니다.
하나, 좋아요.
네, 우리 선수들 수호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텐데요. 더 뜨거운 박수로 선수를 맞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들 도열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앞쪽으로 오시겠습니다. 네, 선수들 이제 다음 홈경기 마지막. 자, 이제 홈경기 마지막 한 경기 남겼는데요. 더 큰 박수로 힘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2024 K리그 파이널 A그룹 36라운드 FC서울과 포항스틸러스 경기를 보고 떠나는 축덕그래덕 직관왕 후나FC의 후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두 팀 승부를 내지 못했습니다. 1대1 전반전에 모두 한 골씩 넣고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 서울이 좀 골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분위기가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추가골을 내지 못하고 무승부를 걸었고 두 팀 순위는 유지됩니다. 서울 4위 그리고 5위 포항인데 승점이 1점 차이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두 경기 37라운드와 38라운드 이 경기를 통해서 사실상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티켓이 두 팀 중에 어떤 팀이 엘리트를 가지고 갈지 끝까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서울은 홈경기 마지막 한 경기 남았습니다. 다음 주 울산과 하는 서울의 마지막 홈경기 직관하러 당연히 전 서울 월드 경기장에 올 거고요. 또 알찬 콘텐츠를 여러분들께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구독.